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이 두 번째 롬 방송을 좀 시작하고선 이제 약 한 2주차를 향해 가고 있는데, 첫 번째 우리 나무꾼 김양이 형, 그리고 이 카렌 서버에서 이 음흉시인, 지금 부캐 작업을 하시다가, 지금 이제 전 magician이신데 부캐 작업을 하시다가 이제 랭킹 갱신을 당해서 일단 하위권으로 밀려났는데, 3등 magician이에요. 3등 magician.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 64레벨. <laughs> 근데 이제 제 지금 둥지84TV 캐릭이 21,760이거든요. 김양이 형은 25,535. 음흉시인이 형은 23,868. 렙은 좀 낮아요. 하지만 투력이 개 높아버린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 길드마크가 패왕 길드인가? 아, 맞네. 아, 패왕 길드는 가입 조건이 있나요? 법사 와일만 배우면 가입 가능해요 라고 발키리가 틈새 시장으로다가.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스카이머니 형이 이 카렌 서버 첫 신화고, 내가 봤을 때 전섭 첫 신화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거는 이 형한테 중요한 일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이 형이 카렌 서버에 이 첫 신화하셔가지고 저번에 한번 축하드린다고 이제 긴 말을 하고 이런 좀 초대석을 조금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시크하시더라고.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하고서 인사드렸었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그때 시청자 형들이, 야, 너 싫대. <laughs> 말 걸지 말래. 그래가지고 더 이상 말은 못 걸었던 그런 부분인데, 오늘 또 이렇게 기회가 돼서 우리 음흉시인이 형이, 에? <laughs> 음흉시인이 형이랑 이렇게 또 이렇게 좀 우리가 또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이렇게 딱 생기면서 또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서, 음흉시인 캐릭 지금 현재 투력 23,868, 어떻게 세팅이 됐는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투영변에 일단 희귀는 풀컬, 희귀는 풀컬. 자, 뭐 고급은 당연히죠. 이렇게 영변 두 마리. 소서 magician 같은 경우에는 섹시한데? 내 스타일인데? <laughs> 공속이 조금 이 타클래스에 비해서 느리네. 내가 봤을 때 이 캐릭은 가디언이 이렇게 뽑혀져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정령의 성체 이런데, 지금 여기 일단 정령의 성체라는 이거 시간을 10시간을 다 뺐는데, 여기에서 혹시 몰이사냥 같은 거 해요? 일단 코스튬, 영웅 코스튬 두 마리에다가 나머지 밑에는 다 풀. 그리고 가디언도 걔 론날이 많아버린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마리가 바닥에 깔려있고 중복이 두 마리가 있다. 중복이 두 마리가 있다. 아이템 도감 완성은 271개. 당연히 아이템 등록은 800개를 했겠죠.
예, 부캐 이렇게 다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부캐 의뢰도 다 하기 때문에 의뢰템들을 이렇게 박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건 필수입니다. 지금 사실 뭐 레벨 1등으로 치고 올라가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근데 또 그렇게 보면 나중에 또 의뢰템들은 또 결국에는 얻어질 거라서 1등으로 레벨을 치고 올라가는 것도 이건 선택사항인 것 같아. 아, 영웅활 또 뽑으셨다고 우리 서기형이, 김양이 형이 축하드려요. <laughs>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많이 찍었네. 이렇게. 요것도 이제 모든 공격력도 두 개만 더하면 된다 라는 거죠. 여기 이제 제작에서 분명히 다 했을 거야. 아, 요것도 이제 만들어가지고 저걸 또 박아야겠죠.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 스킬. 아하. 최대 마나와 마나 자연회복량이 증가합니다. 최대 마나 110, 마나 자연회복 9. Earthquake. 땅에 지진을 일으켜 대상을 타격합니다. 무한이다 이거. 시간 설정 0초로, 시간 설정 자체를 안 해놓은 거 보니까 무한 earthquake네. 일정 확률로 대상을 혼란스럽게 해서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Confusion, Magic Plate, 자신의 물방, 금방, 원방. 와, 근데 희귀 스킬도 6렙까지 올려놨네? 클래스 있네. 번개 구름을 소환하여 대상들을 타격합니다. Thunderstorm. 광역딜이네 이거. 대상 드를이잖아. 시전자 주변 5m 범위 내 최대 10개 개체. 파이어 라이프. 자신의 최대 체력이 증가합니다. 130. Blessing. 모든 공격력, 모든 명정. Resist. 상태 이상 저항. Body spell. Debuff 저항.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의 디버프 저항 확률이 증가합니다. Body spell도 이거. 와, 와힐. Erase도 배웠네? 대상의 모든 효과를 제거한다. 확실히 라인이라서 그런지 이 쟁에 필요한 지금 배울 수 있는 모든 스킬을 그냥 다 배워버렸다. Strength Fire. 대상의 불속성 공격력과 명중을 증가시킵니다. 불속성 공격력이 금명이, 원명이, 마법명중이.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이게 치명타 저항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이 나를 때렸을 때 치명타가 안 터지면 데미지가 최소 데미지나 중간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데미지를 굉장히 낮춰주는 거라서 이거 좋습니다. 음용시인이형 아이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Holy shit! 일단 정복자의 지팡이 10강. 여기서 이제 치명타 피해 증가 1%고 트롤의 건틀렛. 야, 10강이네. 투사의 투구, 명예기사의 셔츠. 지혜를 세공을 해서 MT익을 올려주는 모습. 몰이사냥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와, 근데 이게 그거는 있다. 이게 몰이사냥이 내가 지금 처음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야, 여기 씨발 왜 이렇게 아파요? 이 형 초보네. 마나 좀 채우고 해야 됨. 매지션은 처음이에요. <laughs> 잠깐만. 자동 공격하면서 MP 좀 채우고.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해요, 형? 제가 이제 좀 뭐랄까 나이가 좀 있어요. <laughs> 얼굴 또 뜨거워지네. 대리 시험 보는 거? <laughs> 아니, 대리 시험 보는 건 아닌데. 형, 아, 지금 막 고구마 한 100개 먹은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다. 인정? 근데 여기는 밤고구마 300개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많은 데로 들어가 버려. 그냥 들어가 버려가지고 간 다음에 1번 쓰면, 오, 1번 쓰면은, 오, 뭐야. 오, 몸 많은데. 1번만 눌러. 알겠어. <laughs> 자동 공격 누르지 말고 1번만 누르라고 하십니다. 예. <laughs> 와가지고 또 1번. 1번, 오케이. 1번, 오케이. 아, 뭐야. 그냥 요거 한 마리당 5천인데, 한 마리당 5천 경험치인데, 그냥 잠깐, 이거, thunderstorm인가, 이거? Thunderstorm인가, 이거 두 번 매기면은 한 2만씩 먹네. 야, 홀리 쉣. 이게 그리고 제가 항상 이 게임의 좋은 점이라고 얘기하는 게 자동 룻이 되기 때문에 이 몰이사냥을 해도 굳이 내가 아이템 떨어진 거를 먹으러 안 가도 된다라는 얘기야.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좀 아쉬운 게 뭐 자꾸 이게 채널이 바뀌는 건가? 거의 맛집 중에 맛집. 대기열 막, 100명 맛집. 홀리 쉣!
와, 싼다 싸. 이거 근데 진짜 열심히 하면 경험치 따라올 자가 없다. 와, 존나 짜릿한데? 야, 이거 너무 매력적인 클래스다. 아, 어림도 없지. 그냥 해본 말이에요, 저도. 아, 지린다, 그냥 진짜. 오, 야, 이거 올크리 터지는 거 막 미쳤다, 진짜. 스킬 자체가 멋있음. 그니까. 그리고 이 올크리 터질 때 그 짜릿함. 후. 자, 제가 나가기 전에, 예, 제가 요 계정 로그아웃 하기 전에, 나도 할 수 있다, 둥지도 할 수 있다, 그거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필요하세요? 찾아보세요.
예, 둥지를 또 자극하는 발언. 형이 너무 젖같이 했다. <laughs> 그거 조금 별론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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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피 유지 세리면서. 예. 와일 한 번 쓰는 게 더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여러 번보다 MP 소모가 나는 이게 더 클 줄 알았지. 그건 아닌가 보네. 피가 30%가 차, 와일이. 아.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그냥 죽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돌면서 쳐맞으니까 차라리 그냥 서서 그냥 죽인다는 마인드로 하는 거네. 이 크리티컬 터지는 소리 짜릿합니다, 정말. 우리 음흉시인이 형 덕분에 짜릿함 느끼고 갑니다. 아, 후.